부품 공장을 삼십 년째 운영해 왔는데 대기업 납품은 줄어들고 경쟁은 더 치열해지고 앞이 캄캄합니다.
그동안 걱정 많으셨죠? 이제 해외 시장으로 눈을 돌려보세요. 올해부터 내수기업 이천사백 개를 선정해 수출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해드립니다. 게다가 사십삼조 오천억 원 규모의 자금 지원까지 해준다고 하니 정말 든든하죠?
이야, 이렇게만 되면 한편의 영화 같겠네요. 그런데 우리 업종은 주문 생산 방식이 대부분인데 수출까지 할 수 있을까요?
그렇다면 스마트 공장으로 바꿔보세요. 이천이십 년까지 자동화 구현 및 정보통신기술 활용이 어려운 업종 만 개에 스마트 생산관리 시스템을 만들어 드립니다. 경기도 화성의 한 중소기업은 스마트 공장 도입 후 연간 원가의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전기요금을 오천만 원 이상 절약할 수 있게 되는 등 생산성이 크게 향상됐답니다. 최소 비용, 최소 시간으로 질 높은 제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.
우리 공장이 스마트 공장이 된다니 꿈만 같네요. 에이, 요즘 현실은 꿈 같지 않은데 말이죠. 납품 단가를 후려치질 않나, 그 돈도 엄으로 주질 않나, 발주처 때문에 너무 힘드네요.
부당한 피해를 당해도 보복이 두려워 망설이셨나요? 신원을 밝히지 않고도 하도급 대금 결제 문제, 대기업의 불공정 행위를 고발할 수 있습니다. 제보자를 최우선으로 보호하는 익명제보센터로 신고해주세요. 중소기업이 힘나는 보다 공정한 거래 환경, 박근혜 정부가 만들어 가겠습니다.
듣던 중 반가운 소식이네요. 근데 요즘은 거래처도 어려운지 옆 공장 사장은 납품이 중단돼서 업종을 바꿀까 하더라고요. 아휴, 남일 같지 않아요.
업종 전환, 재창업 많이 부담되시죠? 중소기업의 창업과 성장, 그리고 재도약에 이르기까지 정부는 삼조 팔천억 원 규모의 중소기업 정책 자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. 또 기술이 우수한 기업에게는 연대 보증인 없이도 자금을 지원받을 수 있도록 면제해드릴 계획입니다.
재도약 지원 자금으로 재창업하고 신바람 나네요.
중소중견기업 지원 정책은 각 정책 담당처로 신청해주세요.
가장이 당당해야 가정이 행복하죠. 이렇게 좋은 정책이 많으니 제 마음이 든든합니다.
대한민국 모든 아버지의 뒤에는 박근혜 정부가 있습니다. 아버님, 힘내세요.